샤오미가 일부 스마트폰 모델에 대한 업데이트 지원을 공식 종료했습니다. 샤오미가 지원을 중단한 모델은 레드미 노트 8, 포코 X3 NFC 같은 중저가 라인업부터 2022년 출시된 플래그십 샤오미 12T 프로까지 총 9종입니다. 이로써 해당 기기들은 앞으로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업그레이드나 보안 패치를 받을 수 없습니다. 구형 모델의 지원 종료는 업계 관행에 가깝지만 12T 프로는 출시 3년 만에 EOS 지원 종료 대상에 포함되면서 너무 빠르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삼성과 구글이 최근 7년 지원을 약속하며 장기 지원 경쟁을 선도하는 것과 대비됩니다. 삼성은 갤럭시 S24 시리즈부터 구글은 픽셀 8부터 운영체제 7회, 보안 패치 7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지원 종료는 단순히 신기능이 없어지는 차원을 넘어 보안 리스크와 중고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성과 구글 플래그십은 장기 지원 덕분에 중고가치가 일정 수준 유지됐지만 샤오미 기기는 EOS 발표와 동시에 가격 하락 압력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스마트폰 교체 수기는 평균 3.7년 이상입니다. 소프트웨어 지원이 3년 만에 끝나면 소비자는 중간에 기기를 교체하거나 다른 브랜드로 갈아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샤오미는 빠른 신제품 출시로 단기 점유율 확대에는 성공했지만 장기적인 고객 충성도 확보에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7년 지원 시대에 걸맞는 전략이 없으면 프리미엄 시장 진출에도 어려움이 예상됩니다.